수차례 재계를 타깃으로 공격해온 호반의 최대 장점은 현금 부자라는 별칭에 걸맞는 막대한 현금 보유력입니다. 2024년 말 기준 호반건설의 현금 및 현금 성자산과 단기금융상품을 합산한 금액은 1조 5천억 원에 달하는데요. 13개 계열사들이 보유한 현금을 단순 합산할 경우 무려 2조 2천억 원이 넘습니다. 매년 자체적으로 창출하는 현금이 4천억 원을 훌쩍 넘는 호반의 자금력을 한진이나 LS 측으로선 경계할 수밖에 없습니다. 호반그룹이 무서운 건 대한전선을 빼곤 차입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계열사 13개 중에서 9곳은 차입금보다 현금이 많습니다. 그만큼 마음먹고 계열사 자금을 동원하고 레버리지를 일으킨다면 조단위 지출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지난해 8월 이후 새 아파트 분양을 전혀 안 하는 등 주택 중심 건설사에서 벗어나 새로운 그림을 모색하고 있다는 시각도 신빙성을 얻고 있습니다. 그동안 모아둔 실탄을 무기로 다른 한방을 노릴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막강 자금력으로 대기업을 흔드는 호반이 재계에서는 상당한 파문을 일으킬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습니다.